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쌀 가격이 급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현실적인 지원 대책을 요구하며 심지어 밭을 갈아엎기도 했습니다. 3,900평방미터에 달하는 논에 트랙터가 줄지어 들어갑니다. 트랙터가 익어가는 벼를 지나칠 때 벼는 힘없이 눌려버립니다. 이곳은 수확이 이제 열흘 남짓 남은 논입니다. 4개월 이상 기른 벼가 10분도 채 안 되어 모두 갈아엎였습니다. 농민들은 면세유와 비료 비용이 크게 상승한 반면 쌀값은 하락해 벼농사를 지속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호소합니다. 30년 전과 비교해 면세유 가격은 500% 증가하였고 최저임금은 지난 10년 동안 3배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말 80kg 쌀의 가격이 21만 원이었으나 최근에는 약 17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쌀 재고가 쌓여가는 가운데 지난해 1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56.4kg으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며 공급 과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10만 톤의 햅쌀을 사료용으로 분리해 초과 생산량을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벼 재배 면적을 줄이는 농가에게 혜택을 주고 참여하지 않는 농가에게는 불이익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농민들은 이러한 조치가 우리 쌀을 무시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38년 동안 농사를 지었지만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이렇게 계속된다면 청주뿐만 아니라 전국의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농민들은 쌀 수입 중단과 함께 초과 생산된 쌀을 정부가 의무적으로 매입하도록 하는 양곡관리법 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